이 세상의 모든 희고 검은 생명체는 사람을 끄는 매력이 있어 밥을 먹거나 잠을 자는 모든 순간에도 인간의 눈을 떼지 못하게 한다.
아, 방금 뭐가 지나간 것도 같은데.
가끔 그것들은 그들의 무의식을 공유하기도 하고 세계의 경계에 있거나 맑은 봄날에 따스한 햇살을 타고 공기 속을 유영하거나 지켜보기도 한다.
아, 뭔가 자꾸 지나가는 바람 같은 게 느껴지는데.
동물들은 봄의 생명들이 깨어나는 소리를 너무 가까이 듣고 있느라 금세 피곤해져서 잠이 깊어지고, 인간들은 그들의 깊은 잠을 기다려주지 못해 조바심이 난다. 나는 러바오의 호흡 앞에 서 있었다. 판다들은 인간들과는 달리 잠이 깊어지면 호흡이 빨라지는데, 이것은 그들이 렘수면 중이라 꿈을 꾸고 근육은 이완되지만 호흡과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지고 빨라질 수 있기 때문인데, 판다도 사람과 마찬가지로 렘수면을 겪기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이다. 또는 두꺼운 털과 체지방으로 체온 유지가 잘 되지만 수면 중에는 체온이 떨어질 수 있어 몸의 산소 공급을 늘리기 위해 호흡을 빨리 하기도 한다.
동물원에 갇혀 사는 panda들은 그들의 숨 고르기가 필요할 때 잠시나마 철문 밖 세상의 공기를 쐬기도 하고 유리벽 너머로 종달새처럼 끊임없이 떠드는 인간들의 소음에 익숙해져 나름의 수면 공식을 갖고 있는 듯하다. 2024년의 봄은 참 빨리도 왔다. 러바오는 세상에서 처음 갖게 된 딸아이와 기나긴 이별을 하느라 이별에 대비해 준비하지도 못한 마음을 주섬주섬 봄날의 햇살에 꿰매어 봉인하느라 첫 아이가 떠나는 길의 배웅이 쉽지 않았다. 고작 철문 사이로 나는 너와의 이별이 서럽다라는 말 대신 웅웅거리는 소리를 대신 내기에도 마음은 한껏 물을 담아놓은 자루처럼 lebao 마음 깊은 곳의 누수를 잡지 못했기에 이곳 저곳에서 습기 어린 마음을 달래며 봄을 덤덤히 지켜내고 있었다.
깊은 숲의 무성한 대나무들이 휘청이는 노랫소리를 들으며 하루 종일 무심히 대나무를 먹다 지쳐 잠이 드는 판다들의 삶은 어느 순간 낯선 무력을 행사하는 인간들의 힘에 굴복되어 좁고 답답한 인공의 서식처에서 일생을 보내야 하는 폭력의 운명을 받아들여야 했다. 하나의 종이 사라지는 운명을 막겠다는 목적으로 시작된 멸종 취약종 보호를 위한 인간들의 계약서엔 정작 판다들의 동물 보호권에 대한 내용은 빠졌고 동물 실험권 방임에 대한 계약만이 존재하게 되었고 판다들의 고통의 깊이는 무신경하게 지나치는 판다들의 귀엽고 사랑스러운 모습에 가리워진 채로 누군가의 주머니만 채워주고 있다.
판다가 너무 더워서 여기 얼음 바위에 누워있어요.
잠에서 잠깐 깬 듯한 러바오는 자세를 고쳐 앉고 금세 또 잠이 들어버렸다.
보여? 찍었어?
하트를 좀 오른쪽으로 빼봐. 내려와, 하트를.
됐어? 봐봐.
귀여워. 너 찍어줄까? 어. 나 찍어줘.
야, 왼손 좀 더 와. 아니, 팔 좀 내려. 잠깐. 좀 더. 어떻게? 아, 오케이. 됐어. 귀여워.
야, 일어났어.
판다가 자고 있네, 판다가.
일어났네.
아니야, 아니야. 크게 하면 안 돼.
일어났네.
조용히 해야 돼.
일어났네.
소리 크게 하면은 판다가 시끄러워서 깨요.
판다가 시끄러워요.